가? 그럼 하지 어떻게? 어? 하지 어떻게? 하지 여기 앉을까? 그래, 붕붕해 이제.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 붕붕붕 붕붕 붕. 엄마가, 엄마 봐봐, 엄마 안 와? 응?
하나,
hyunsori 안 올까?
안 나와. 안 간다는 얘기인가 보다.
안 가? 붕붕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안 오라고? 그래, 알았어. 안 가?
안 나와. 안 간다는 얘기야.
안 간다고? 아빠 그 샷, 그 샷 어떻게 하는 거야?
네 딸 때문에 떠들어도 잘해야 돼.
그 샷 하는 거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자, 붕붕 붕붕. 엄마 빠이빠이, 엄마 빠이빠이, 엄마 빠이빠이, 빠이빠이.
빠이빠이.
<laughs> 엄마 빠이빠이 또 해. 엄마 빠이빠이, 엄마 빠이빠이 하고 붕붕 하고 가자.
선생님 빠이빠이.
엄마 빠이빠이.